그렇게까지 생각하면서 살질 않아서 다이어트에 그냥 먹고 싶은 게 먹으면, 왜냐면 폭식이 저 제일 무서워요. 요요도 너무 많이 왔었고, 그래서 이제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다시 또 생각해보면 먹으면서 뺀 게 제일 잘 뺐다. 어떻게 내가 먹고 싶은 거, 빵 먹고 싶은 빵 먹고 폭식을 하지 않기 위해 오늘 빵 먹어요. 원래 토마토 다이어트 하려 했는데 하자마자 안 됐어요. 오, 소리. 헉, 대박. 역시 뭐든 F에 구워야죠. 우리 아가. 아기가 옆으로 왔어요. 빵 먹는 것도 쉽지 않아요. 원래 자가지고 여유롭게 빵을 즐기려고 했는데 깼어요. 슬프게도. 맛있다. 쳐다보고 있네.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어떡해. 저 빵순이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건 저 빵순인지도 몰랐어요. 저번에 얘기했죠. 맛있다. 와, 빵. 저 빵 없는 세상 어떻게 살아. 빵 먹고 살 좀 안 쪘으면 좋겠다. 저는 피자빵 그런 것보다 물론 먹긴 하는데 요즘 좀 먹는 것 같아요. 그전에 아예 안 먹었고 식빵을 되게 좋아했어요. 이상하게. 그냥 크루아상 좋아해요. 약간 본연의 맛을 즐기는 건가? 근데 애기가 뺏어가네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엄마 거야. 이제 곧 있으면 애기가 또 울겠죠? 안 된다니까. 네, 빵 먹는 게 너무 빵 먹는 거 싶지 않아요? 일단 조용한 데서 고요하게 빵 먹고 싶네요. 애기 없을 때는 다들 신혼을 즐기려 했는데 그 이유를 몰라보네. 뭐 애기 있어봤자 했는데 그래. 만만치 않아. 그치, 예나? 맛있다. 와, 소금빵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소금빵은 밑에가 바싹 해야 돼, 바싹. 그래서 그냥 봤을 때도 우리가 살 때 반질반질해야 돼요. 그래 나중에 F 구울 때도 그 기름이 쭉 나와가지고 엄청 맛있어요. 근데 제가 디지털 정밀 분석하는 체중계로 바꿨잖아요. 매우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체지방량이랑 근력량도 바뀌니까 이게 살이 쪘는데 진짜 어디가 쪘는지 잘 빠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빠져야 될 지방은 안 빠지고 근육량은 빠질 수 있는데 몸무게에 집착하면은 그냥 잘 빠지고 있구나 하잖아요. 근데 이거 한 다음부터 살이 쪄도 아, 내가 어디가 제대로 쪘는지 살이 쪘는데 근력량이 늘었어. 그럼 되게 좋은 거잖아요. 예, 그렇게 조금씩 인식 개선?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신감? 자신감보다도 아, 지금 이렇게 내가 건강에 빠지고 있구나. 만약에 근력이 빠지고 지방이만 아, 내가 요즘 과하게 먹고 있구나. 그런 식도 알 수 있으니까. 체중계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인바디용이니까 그거 치고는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저렴해진 것 같아요.
1,000원 차이로 10만 원에 안 먹었거든요. <laughs> 99,000원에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 정신 건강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다음날 생각보다 살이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졌어가지고 못 찌겠거든요. 아니, 아니다. 그래도 뭐 쪘네? 왜냐면 연어 먹고 당연히 찌는 게 맞는데 왠지 모르게 빠진 걸 기대했어요. 이상하죠? 네, 원래 사람 마음이 네, 원래 그런 거죠. 네, 내가 많이 먹었지만 빠지고 싶은 게 사람 욕구 아니겠어요? <laughs> 네. 근데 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오히려 체지방이 감소됐더라고요. 그래서 좋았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괜히 뿌듯한? 연어를 먹은 게 잘못된 게 아니었네 라는 생각도 갑자기 들더라고요. 근데 연어가 또 다이어트 식품이잖아요. 네, 몰랐어요. 그렇게까지 생각하면서 살 줄 않아서 다이어트에 그냥 먹고 싶은 게 먹으면, 왜냐면 폭식이 저 제일 무서워요. 요요도 너무 많이 왔었고, 그래서 이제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다시 또 생각해보면 먹으면서 뺀 게 제일 잘 뺐다. 어떻게 내가 먹고 싶은 거, 빵 먹고 싶은 빵 먹고, 막 유튜버들 보면은 솔직히는 아니지만 저도 막 그렇게 막 빼고 싶거든요. 어떻게 식단 하면서도 빼고 싶고 막 이런 거 있어요 하면서 되게 칼로리 절제하면서 절제식 만드시고 하잖아요. 저는 그렇게까지 철두철미한 성격은 아니라서 그냥 시중에 있는 거 사 먹는 스타일이에요. 물론 그렇게 하면 진짜 좋죠. 근데 부러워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. 근데 전 그게 안 돼요. 네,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 막 또띠아로도 막 여러 가지 많이 만드시더라고요. 근데 쉽지 않아요. 네, 쉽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그냥 먹고 싶으면 먹고 대신에 과하게 말고 막 내가 소금빵 2개 먹고 하나 먹으면 되잖아요. 하나 먹을 거 하나 먹고, 네, 반 개는 좀, 반 개까지는 괜찮죠? 한 입 먹긴 좀 힘들어요, 솔직히. 너무 맛있을 때는. 그러면 내가 그 다음에 그날 만약 초코라떼나 막 그런 초코프라피치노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카라멜 마키아토 그런 걸 먹을 예정이었어. 그러면 좀 라떼 먹으면 되잖아요. 자, 그런 식으로 조금씩. 저는 최대한 6시 이후에 안 먹으려고 그래요. 아무리 폭식을 하고 뭘 해도 야식은 안 먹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 야식에 빠지는 순간 못 태어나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야식은. 야식 너무 맛있어서, 야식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번 빠지면은 절대 헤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야식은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야식은 안 먹어요.
엄마 몇 킬로일까 과연? 아, 체지방이 빠졌구나. 아닌가?